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운신녀입니다. 오늘도 저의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벌써 2025년 8월이 되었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1959년 기해년에 태어나신 돼지띠 여러분, 정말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풍파를 겪으며 살아오셨나요? 6.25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절에 태어나셔서 우리나라가 폐허에서 일어서는 모든 과정을 함께 해오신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에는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었고 청년 시절에는 산업화의 물결 속에서 땀 흘려 일하셨습니다. 중년에는 민주화와 함께 격동의 시대를 살아내셨고 IMF 외환위기도 슬기롭게 극복하셨죠. 이제 66세의 연륜과 지혜를 갖추신 여러분들은 정말로 존경받아 마땅한 분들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의 기초를 다져주신 분들이시죠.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께서 이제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시기에 어떤 운세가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정확하고 좋은 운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8월은 특별한 달입니다. 8월 1일부터 8월 22일까지는 윤달 기간이고 8월 23일부터는 음력 7월 갑신월이 시작됩니다. 명리학적으로 윤달은 시간의 조정과 균형을 의미하며 이는 1959년 기해년 돼지띠 분들에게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1959년 기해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사주를 살펴보면 천간은 기토이고 지지는 해수입니다. 기토는 음의 토로서 부드럽고 포용력이 있으며 해수는 양의 수로서 활동적이고 변화를 추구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토수의 조합은 안정성과 변화를 동시에 추구하는 성격을 만들어냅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보면 기토는 중앙에 위치한 토로서 모든 것을 포용하고 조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어머니 대지처럼 모든 생명을 품어주는 따뜻함을 가지고 있죠. 해수는 북방의 수로서 지혜와 유연성을 상징합니다. 깊은 바다처럼 넓은 도량과 흘러가는 물처럼 유연한 적응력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 깊은 사고력과 포용력을 갖춘 인격이 형성됩니다. 1959년 기해년생분들의 성격적 특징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분들은 타고난 중재자입니다.
갈등이 있는 곳에서는 자연스럽게 화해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물처럼 유연하면서도 땅처럼 안정적인 성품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의지가 되어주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남을 배려하다가 자신을 뒷전으로 미루는 경향이 있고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함이 지나쳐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8월 한 달 동안 조금씩 개선해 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2025년 을사년의 전체적인 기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을사년은 음의 목과 양의 화가 만나는 해로 을목이 사화를 생하는 목생화의 관계입니다. 이는 성장과 발전, 창조적 에너지가 왕성한 해를 의미합니다. 1959년 기해년생에게는 토가 화를 설기하고 수가 화와 상극하는 복잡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8월의 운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윤달 기간인 8월 1일부터 8월 22일까지의 운세입니다. 윤달은 명리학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시간의 조정과 보완을 의미하며 이 기간 동안은 평소보다 신중하고 차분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윤달은 마치 인생의 쉼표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면서 놓쳤던 것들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죠. 1959년생 분들에게 이번 윤달은 특히 의미가 깊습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을 돌아보며 감사할 일들을 떠올려 보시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급하게 무언가를 추진하기보다는 천천히 심호흡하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윤달 기간 중 길일을 살펴보면 8월 3일, 8월 6일, 8월 9일, 8월 12일, 8월 15일, 8월 18일, 8월 21일이 특히 좋은 날입니다. 이 날들은 1959년 기해년생의 본명과 조화를 이루는 날들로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특히 8월 15일 광복절은 우리나라의 해방을 기념하는 날인 동시에 여러분들에게도 개인적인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날이 될 것입니다. 8월 23일부터 시작되는 갑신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월은 양의 목과 양의 금이 만나는 달로 갑목이 신금에 의해 극을 당하는 금극목의 관계입니다. 이는 도전과 시련이 있을 수 있지만 동시에 성장과 발전의 기회도 함께 오는 시기입니다. 1959년 기해년생에게 갑신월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기토가 갑목을 극하고 해수가 신금과 암합을 이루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는 내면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면서도 주변 환경의 변화에 적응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갑신월의 길이를 살펴보면 8월 23일 갑자일을 시작으로 8월 26일, 8월 29일이 특히 좋습니다. 이 중에서도 8월 23일 갑자일은 갑신월의 첫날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매우 길한 날입니다. 갑자일은 60갑자의 첫 번째 조합으로 새로운 순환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제 1959년 돼지띠와 상합하는 기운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2지 상합관계에서 해돼지와 가장 잘 맞는 띠는 인호랑이입니다. 해인합이라고 하여 서로 보완하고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또한 묘토끼와 미양과는 해묘미 삼합을 이루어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합니다. 특히 8월에는 인호랑이띠와 묘토끼띠 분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분들과 함께하는 사업이나 프로젝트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양띠 분들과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반대로 상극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해돼지와 상충하는 띠는 사뱀입니다. 해사충이라고 하여 서로 반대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8월에는 사뱀띠 분들과의 관계에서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갈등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원숭이띠와는 해신해의 자연관계를 이루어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원숭이띠 분들과의 관계에서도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제 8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59년 기해년생의 오행을 고려할 때 이번 달의 행운 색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황색과 갈색입니다. 이는 토의 색깔로서 여러분의 본명을 강화시켜주는 색상입니다. 윤달 기간 동안 특히 이 색상을 활용하시면 안정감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녹색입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서 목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녹색을 활용하면 성장과 발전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8월 하순에는 녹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로 검은색과 남색입니다. 이는 수의 색깔로서 여러분의 지지인 해수를 보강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혜와 직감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이 색상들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흰색과 회색입니다.
갑신월의 신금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색상으로 정화와 새로운 시작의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결정이 있는 날에 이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건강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59년생 분들은 이제 66세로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8월은 전반적으로 건강에 큰 문제는 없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윤달 기간에는 소화기계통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토가 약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위장 건강을 챙기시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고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강차나 대추차 같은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식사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갑신월에 들어서면서는 호흡 기계통과 관절 건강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폐와 대장 그리고 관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산책과 적당한 스트레칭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침 공기가 맑을 때 30분 정도 산책하시면 폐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혈압과 혈당 관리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66세 연령대에서는 이런 성인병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염분 섭취를 줄이시고 단 음식도 적당히 드세요. 혈액순환을 위해 족욕이나 반신욕을 일주일에 2-3번 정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수면의 질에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해수의 기운으로 인해 불면이나 다몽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저녁 시간에는 격한 활동을 피하시고 차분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차를 드시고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은 자제하세요. 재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8월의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 윤달 기간에는 큰 투자나 새로운 사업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정리하고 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보수적인 접근이 더 안전합니다. 1959년생 분들 중에는 이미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은퇴하신 분들은 연금이나 저축 관리에 신경 쓰시고 아직 근무 중이신 분들은 퇴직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서는 새로운 수입원이나 투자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한 검토와 상담을 거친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자녀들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보세요. 요즘은 금융 사기가 많으니 너무 좋은 조건의 투자 제안에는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용돈 관리에 있어서도 계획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자, 손녀들에게 용돈을 주실 때도 무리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해주세요. 과도한 지출은 나중에 본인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는 8월 중순 이후가 좋은 시기입니다. 토의 기운이 강한 1959년생에게는 부동산 투자나 이동이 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특히 노후를 위한 주거지 이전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8월 하순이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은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윤달 기간에는 오래된 인연들과의 재회나 화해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용서와 포용의 마음으로 관계를 개선해 보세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들과 안부를 주고받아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66세라는 나이에는 건강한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함께 차 한잔 나누며 옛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갑신월에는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특히 이노랑이띠나 묘토끼띠 분들과의 만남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업이나 취미 활동을 통한 인맥 확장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관계에서는 자녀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1959년생분들의 자녀들은 대부분 성인이 된 나이이므로 조언자의 역할보다는 친구 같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때로는 자녀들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고 세대 차이를 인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더욱 깊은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함께 늙어가는 동반자로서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작은 다툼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자, 손녀가 있으신 분들은 그들과의 시간을 늘려보세요. 디지털 세대인 손자, 손녀들에게 아날로그적인 따뜻함을 전해주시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전통 놀이를 하거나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학업이나 자기개발 운세를 보겠습니다. 비록 66세의 나이이지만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8월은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익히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갑신월에는 학습 능력이 향상되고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전통 문화나 역사, 철학 분야의 공부가 특히 잘 맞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겪어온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회고록을 쓰시거나 자서전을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후손들에게 남겨줄 소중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손재주를 활용한 취미 활동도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서예, 도예, 원예 등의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도 얻고 새로운 즐거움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원예는 토의 기운이 강한 1959년생에게 매우 적합한 활동입니다. 요리 클래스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요리해 오셨지만 이제는 취미로서의 요리를 배워보세요. 건강에 좋은 약선 요리나 전통 음식 만들기를 배우시면 건강 관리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행 운세도 살펴보겠습니다. 8월은 여행에 좋은 달입니다. 윤달 기간에는 가까운 곳으로의 당일 여행이나 단기 여행이 좋겠습니다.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곳, 특히 산이나 호수가 있는 곳이 여러분의 기운을 북돋아 줄 것입니다. 국내 여행지 중에서는 경주나 안동 같은 전통 문화가 살아있는 곳이 특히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시골 마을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옛 고향을 찾아가 보시거나 젊은 시절 추억이 있는 장소들을 다시 한번 둘러보세요. 갑신월에는 좀 더 먼 곳으로의 여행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일정보다는 여유로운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으로의 여행이 길합니다. 강릉이나 속초, 부산 같은 곳이 좋겠네요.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일본이나 중국 같은 가까운 나라가 좋겠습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를 충분히 고려하시고 여행보험도 꼭 가입하세요. 가족들과 함께 가시는 것이 더욱 안전하고 즐거울 것입니다. 이제 날짜별로 더 자세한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1일부터 5일까지는 윤달의 시작으로 조용하고 차분한 시기입니다. 이 기간에는 명상이나 독서 같은 정적인 활동이 좋겠습니다. 특히 8월 3일은 길일로 건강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8월 6일부터 10일까지는 활력이 조금씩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가져보세요. 8월 9일은 특히 길한 날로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을 잡기에 좋습니다. 이날에는 오래된 친구와 연락해 보시거나 가족 모임을 계획해 보세요. 8월 11일부터 15일까지는 윤달 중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건강검진이나 정기 점검을 받기에 좋은 때이며 15일 광복절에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조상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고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8월 16일부터 22일까지는 윤달의 마무리 기간으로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하기에 좋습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세요. 8월 18일과 21일은 특히 길한 날이므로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8월 23일 갑자일부터는 새로운 에너지가 시작됩니다. 이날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획을 시작하기에 매우 길한 날입니다. 갑신월의 시작과 함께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도 시작해보세요. 8월 24일부터 31일까지는 갑신월의 초반으로 변화와 적응의 시기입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959년 돼지띠 분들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6세라는 나이는 인생의 완숙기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8월은 그런 여러분의 가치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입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으로 성장하는 모든 과정을 함께 해온 산증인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기에 더욱 당당하게 자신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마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젊고 의지가 강하다면 언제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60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시면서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윤달이라는 특별한 시기를 통해 내면을 돌아보고 갑신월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일들이 있다면 이제 시작해보세요. 그림을 그리고 싶으셨다면 화실에 등록해보시고 악기를 배우고 싶으셨다면 문화센터를 알아보세요. 건강을 가장 우선으로 하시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재물보다 건강이, 성공보다 행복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넓은 포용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는 인생의 선배로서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시되 강요하지는 마세요. 때로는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너무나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도 가지세요. 좋아하는 음식도 드시고 가고 싶은 곳도 가보시고 하고 싶은 말도 하시면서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정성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을 소중히 읽고 있습니다. 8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매일매일이 소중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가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